안녕하세요. 2020년 1월 30일 목요일 아침 9시 23분입니다. 먼저 추천 종목부터 말씀드릴게요. 수젠텍입니다. 수젠텍 지금 저가 8,100원 찍고 올라가고 있는데요. 8,150원 아래에서 매수 잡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빠른 속도로 지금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조금 기다리시면 이 8,150원 밑에서 여러분들 매수 잡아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젠텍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우한 폐렴 관련해 가지고 진단 키트가 개발됐다는 소식이 어제 오후 2시 정도의 뉴스가 떴습니다. 이 진단 키트가 이런 그 투심을 살아나게 만들었고요. 이 중국 우한에 본사를 두고 있는 이러한 그 회사하고 진단 키트 개발을 위한 양해각서 MOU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개발 소식, MOU 체결 소식 때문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가 오늘 눌림목이 들어왔는데요. 지금 8,100원입니다. 8,090원도 찍었고요. 잠깐 여기 보시면 분봉 매수 라인 지금 검정선 빨간선 쪽으로 오고 있으니까요. 다시 수정을 좀 할게요. 8,080원 아래에서 잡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수급선이 바닥에 와 있고요. 조금 더 기다려 주시면요. 여기 빨간 라인까지 터치, 분봉 매수 라인, 빨간 매수 라인까지 터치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8,010원 찍었고요. 3일 3거래 당일가 단기 과열 종목 오늘 지정 예고일입니다. 8,000원 요 밑에서 다시 수정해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방송하고요. 약 한 2, 3분 있다가 이 유튜브에 뜰 예정이니까 제가 미리 그걸 감안해서 말씀드리니까요. 8,000원 밑에서 수정했습니다. 매수 잡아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아침에 우리는 HRS 마찬가지로 우한폐렴 관련주로 분류된 HRS를 시초가로 대응했는데 이런 상승을 수익으로 가져왔습니다. 오늘 보시는 것과 같이요. 우리 불끈봉 밴드를 잠깐 보시면은 어제 우리 종가 종목은 이글벳이었는데 지금 이글벳 상승을 하지 못해서 지금 홀딩 대기 중에 있는데요. 조금 기다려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아침에 우리 제자분들 카톡에 종가매매 이글벳 했죠. HRS 시초가로 했는데 2% 익절하고 나왔고요. HRS 2.7%, 또 HRS 3%, HRS 3%, 2.3%, HRS 4%, HRS에 전부 들어가셨던 분들은요, 이렇게 수익을 전부 내고 나왔습니다. 5.4%까지 또 고려제약 홀딩했던 고려제약까지 6.5%, HRS 시초가 2.49% 처음 하셔가지고요, 2.49% 수익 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모든 분들이 수익 내고 나왔던 아침에 HRS고요. 오늘 지금 불끈봉 핫이슈는 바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젠텍 단기 과열 종목 예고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진단키트 개발 소식 때문에 올라왔다는데요. 말씀드리는 동안에도 저점 7,960원 찍고 지금 8,060원 올라와 있으니까요. 조금 기다려 보시면 그 8,000원 그 근방에서 매수 잡아주시면 아주 좋은 타점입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저녁에 불끈봉 단타매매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